안녕하세요. 쪽집게 최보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면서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궁합 인연. 어, 어, 오늘 어떤 분이 오셨는데 젊은 나이 어, 너무 일찍 이렇게 동거를 시작을 해서 아기가 생기고 혼인도 않고 이렇게 그 결혼 생활을 하시는 분을 보면서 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너무 빨리 했다. 좀 자기가 나를, 내가 나를 좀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결혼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했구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고요. 또 궁합이 너무 안 맞았어요. 그 부분은 제가 점사를 보면서 어, 무슨 생각을 하냐면 결국 깨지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어, 들어서 오늘 차근차근 조곤조곤 말씀을 잘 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닥칠 위기가 이런 이런 위기가 오기 때문에 미리 어, 그 큰 상처를 작게 어, 작은 상처로 대처하자는 차원으로 오늘 조곤조곤 말씀을 잘 드렸는데요. 우리가 궁합을 볼 때 여자 남자 궁합도 물론 중요하고요. 또 본인과 본인이 이렇게 결혼을 할 때 궁합이 정말 중요하고 결혼할 날짜도 중요하고요. 결혼하는 시간도 엄청 중요하다. 우리가 왜 사람이 태어날 때 보면 생년월일 시가 있듯이 결혼도 궁합하는 그 결혼할 수 있는 궁합, 또 결혼할 식하는 날짜, 시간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기도 태어날 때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태어났냐가 많이 좌우하듯이 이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음, 부모님과 이렇게 어, 며느리자와 이렇게 궁합이 맞으면은 더 예절하고 더 잘하고요. 또 콩 한쪽도 막 더 드시라고 며느리가 애교를 떱니다. 그리고 이 시아버님도 이 며느리한테 엄청 갖다 주고 주고 싶어서 안달을 해요. 그게 궁합이 좋은 궁합이라서 그렇습니다. 서로가 음 뭔가 모르게 땡겨요. 그리고 뭔가 모르게 주고 싶어져. 어 뭔가 모르게 챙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 욕구가 생기는 게 이게 궁합이에요. 그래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궁합, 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궁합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뱀띠, 뱀띠는 닭, 소하고 잘 맞습니다. 그래서 뱀은 닭과 소하고 결혼하면 아주 잘 살 수 있고요. 또 어, 원숭이가 음, 쥐와 용과 살면은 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원숭이와 쥐가 만나면 서로 상생하고요. 원숭이가 용띠와 만나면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가 그 토끼띠가 있죠. 토끼띠는 돼지하고 어, 양이 잘 맞습니다. 돼지하고 양하고 잘 맞기 때문에 서로 같이 만나면 같이 어, 찰떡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대중적인 어, 띠궁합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범띠입니다. 범띠는 개띠, 말띠와 잘 맞습니다. 범, 개, 말이 서로 삼합이고요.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어, 좋아하고 서로가 만나면 어쩐지 어디서 본 것처럼 이렇게 다정하게 지낼 수 있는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 오늘 그 이렇게 그 띠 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로가 그 며느리와 그 시아버지의 관계가 어, 띠궁합에서 충이 들면 반대로 충이 들어. 충이 들면 뱀띠가 예를 들어서 어, 돼지를 만났어. 그러면 충살이에요. 시아버지와 며느리 관계가. 그러면 시아버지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고 며느리가 어, 궁뎅이 실룩거리고 가는 거를 싫어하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또 원숭이띠. 원숭이띠가 범띠 어, 어르신을 만나면 그 범의 그 도도함을 꺾지를 못해요. 받아들이지를 못해. 그래서 원숭이 혼자 늘 안간힘을 쓰고 범띠에게 짓눌려 살기 때문에 서로 충이에요. 그래서 서로가 안 맞는다. 그래서 시아버지와 며느리 관계, 고부간에 또 그 장모와 사위에도 이렇게 궁합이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토끼와 닭의 관계, 토끼와 닭인데 며느리하고 그 시어머니하고 이런 관계다. 그러면 고부 갈등이 엄청 심각합니다. 며느리는 늘 입이 퉁퉁 튀어나와 있고요. 시어머니도 늘 입이 튀어나와 있을 수밖에 없고 서로가 그 잠깐 좋았다가 또 붙으면 불편한 관계가 되고 서로 어 뒤돌아서면 불편한 관계가 되고 만나면 또 불편한 관계가 되고 그래서 만나지 말아야 할 띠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말띠가 쥐띠를 만나면 어, 부부간에 서로 안 좋고요. 또 형제간에도 말띠와 쥐띠는 서로 밀어내는 격이에요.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그렇게 막 밀어내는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가 같이 한 집에 있으면 삼십 분만 있으면 서로 불편한 관계. 아우, 얼른 내가 약속 있었어, 얼른 가야지 하면서 일어나는 관계. 오랫동안 같이 앉아서 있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된다. 그리고 또 이런 관계가 또 오래 지속이 되면은요, 서로 자주 만나는 걸 꺼려하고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는 그런 관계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좋아하는 띠궁합, 싫어지는 띠궁합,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좋아요, 구독, 설정 눌러주셔야 매일매일 쪽집게 최보살을 만날 수 있고요. 쪽집게 최보살 채널이 두 개입니다. 양쪽에 보시면은 배울 점도 있고 알아두면 어, 살아가면서 많이 유용한, 써먹을 수 있는 상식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또 이 쪽집게 보살이 매일매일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니까요. 또 그 전화로 상담을 받으시려면 어, 미리 전화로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시는 것도 미리 전화로 예약을 하셔야 만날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음, 늘 건강하시고요. 건강이 전재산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고요. 또 궁합을 볼 때 꼭 두세 군데 봐서 이렇게 자손을 결혼시켰으면 좋겠고, 재혼하는 분도 꼭 두세 군데 궁합을 받아 재혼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관계에서 띠궁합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 내가 어떤 친구를 누구를 사위에서 만났어. 후배를 만났어. 언니를 만났어. 누구를 만났는데 띠궁합이 맞으면 희한하게 그 사람이 좋아 보이고 이뻐 보이고, 또 띠궁합이 안 맞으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듣기가 싫어져요. 띠궁합이 안 맞으면 희한하게 땡기고 안 땡기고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띠궁합이 정말로 중요하고 절대적으로 띠궁합을 잘 봐야 되고요. 또 더 자세한 거는 연, 월, 일, 시, 사주, 팔자를 봐야 하, 하기 때문에 더 자세한 거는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